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로 사십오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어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내밀어 전도하니라.
영혼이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선포하여 널리 퍼뜨렸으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영국 런던에 있는 K 미술관에 프레드릭 워츠라고 하는 화가가 천팔백팔십육 년에 그린 소망이라는 제목의 그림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앞에 보이는 이 그림이 워츠라는 화가가 그린 소망, 호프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둥근 지구 위에 연약하게 보이는 한 소녀가 앉아 있습니다. 이 소녀의 눈은 수건에 싸매어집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소녀의 손에는 조그만 바이올린과 같은 비파가 하나 들려 있습니다. 이 비파의 줄은 본래 모두 일곱 줄이었는데 여섯 줄은 다 끊어지고 한 줄만 남아 있습니다. 장님이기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고 비파의 여섯 줄은 끊어졌지만은 이 가냘픈 여자아이는 남겨진 한 줄을 가지고서 비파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망이라는 제목을 가진 그림입니다. 화가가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비록 앞이 보이지 않고 가진 비파의 줄은 다 끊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남은 한 줄로 연주를 계속하도록 하는 힘이 바로 우리가 가진 소망에 있다라는 말이죠.
사람은 누구나 소망, 곧 미래에 대한 꿈이나 기대를 품고서 살아갑니다. 소망에는 먼 미래를 향한 소망이 있는가 하면 지금 당장 해결되기를 바라는 소망도 있습니다. 그 어떤 소망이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아름답고 귀한 일임에 분명합니다. 소망이 없는 삶은 내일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는 삶은 열심도 없고 발전도 없습니다. 그러나 소망을 가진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항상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소망을 가지고 있지만 넘어설 수 없는 벽에 부딪혀서 실망하고 넘어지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사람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비관하기 마련이죠. 자신의 부족한 능력을 탓하기도 하고 좋지 않은 가정 형편을 문제 삼기도 하고 부익부 빈익빈 사회 구조에 불평하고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직장의 상사, 때로는 하나님까지도 원망합니다. 그러나 원망하고 불평한다라고 해서 상황을 바꿀 수 있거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현실의 삶에서 실족하는 보통의 이유는 소망을 가졌지만 그 소망을 가로막고 있는 이 벽을 넘어설 수 없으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처해 있는 환경과 처지를 바라보면서 넘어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 믿음을 갖지 못한 채 포기하고 말기 때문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믿음을 가진다고 해서 모든 불가능한 일을 이루어낸다, 이런 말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의 성사는 내가 얼마나 대단한 믿음을 갖고 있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내 인생에 내가 소망하는 일이 얼마나 합당한가, 이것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에는 나병 환자, 즉 문둥병에 걸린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당시에 나병 환자는 왕따 중에 왕따였고 그것도 모자라서 죄인으로 취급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리는 것은 그가 중대한 죄를 하나님께 지었기 때문에 그 벌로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그런 참혹한 병에 걸렸다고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는 율법이 기록된 레위기를 보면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에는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문둥병 때문에 육체적인 고통은 물론이거니와 사람들에게 소외당하고 심지어는 가족들에게서조차 버림받을 수 없던 이 사람의 심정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또 냄새를 풍기면서 점점 썩어가는 자기 몸을 보면서 얼마나 슬피 울면서 절규했겠습니까? 그 모든 아픔보다 더한 것은 자신이 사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존재로 낙인 찍혔다라는 거예요. 사람에게서도 버림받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고 마음을 기대고 위로를 받고 삶의 의지를 얻을 만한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이 하루하루를 절망 가운데 살아가다 죽어야 했던 이들이 바로 이 나병 환자였다라는 거죠. 그들에게는 사회 활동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하는 것조차 엄격하게 금지가 되었습니다. 살던 마을에서 쫓겨나서 따로 격리된 장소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만약 나병 환자가 자기에게 허락된 어떤 구역 밖을 나와서 돌아다니다가 발견될 경우 그는 심한 제재 조치를 받거나 심할 경우에는 현장에서 돌에 맞아 죽는 것까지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험하고 험악한 상황 속에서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로 찾아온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죽음을 각오하고서 사람들 가운데 있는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것이 놀라운 게 아니에요. 물론 그를 움직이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었죠. 어떤 경로를 통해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 젊은 랍비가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병자들도 고친다더라 하는 소식을 이 나병 환자가 들었어요. 그런데 이 소식을 단지 이 사람만 들었겠습니까? 아마 그와 함께 마을에서 떨어진 곳에 살던 다른 나병 환자들도 함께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움직이지 않았죠.
왜입니까? 그들에게 소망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틀렸어. 이 병은 아무도 고칠 수가 없는 병이야. 우리는 하나님께조차 버림받은 존재들이야. 그냥 여기서 죽기를 기다리면서 남은 인생을 보낼 수밖에 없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나병 환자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다른 나병 환자들이 그렇듯이 아무런 희망이 없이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자포자기 심정으로 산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병이 나아서 보통의 사람들과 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는 소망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가진 이 끈질긴 소망이 그를 예수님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나의 병이 나을 수 있을 것이라는, 예수님을 만나면 의미 없는 지금 내 삶이 달라지고 내 미래도 바뀔 수 있을 것이라는 그 소망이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서 예수님 앞으로 찾아가게끔 만든 것입니다. 요즘에 우리 사회는 그야말로 총체적인 난국에 처해 있습니다. 벌써 삼 년째 접어들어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삶의 근간이 무너져가고 있고, 정치도 어지럽고 경제는 끝없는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취업을 하지 못하고 직장인들은 일자리를 잃고 출산율은 최저를 기록하고 이혼율은 전 세계 최고를 바라본다라고 합니다. 어르신들은 어떻습니까? 제가 뉴스를 보니까 썩 나올 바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이시디, 그러니까 세계경제협력기구 회원 국가 중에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 자살률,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위입니다. 왜 자살하는가? 이유를 살펴보니까 가장 큰 이유가 벗어날 수 없는 가난과 빈곤 때문이랍니다. 아직도 가난 때문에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뭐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할 수 없다라고 했지만 티비를 보면은 누군가를 등에 업고서 몇백억, 몇천억 부당한 경제적 이득을 얻은 이들에 대한 뉴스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야, 이 세상이 도대체 어떤 인생, 이게 너무 불공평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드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엇으로 이런 세상이 바뀌어질 수가 있을까요? 대통령이 좀 좋은 사람으로 뽑히면 괜찮아지겠습니까? 아니에요? 뭐 누군가 옛날 뭐 대통령을 그리워하면서 뭐 말하는데 그때는 좋았지, 그래도 그때는 경제가 발전했지, 그러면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가 좀 이런 것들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별로 그렇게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포기와 절망과 죽음이 압도해버린 우리의 황폐해진 마음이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님께서 주시는 소망뿐입니다. 예수님을 만날 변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은 나의 삶이 변화가 되고, 예수님을 만날 때 비참하고 상처투성이던 내 인생이 바뀌고, 예수님을 만날 때 암울하고 어둡게만 생각되는 내 미래가 희망의 빛으로 가득 찰 수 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바로 이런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망이 되고 여러분들의 주변 예수님을 전할 때에 이 땅의 상처와 아픔 그리고 낙심하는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병 환자가 가진 소망은 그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낫기를 원하는, 회복되기를 원하는 그의 소망, 예수님을 찾아가게끔 했죠. 자, 오늘 사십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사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그는 예수님만이 자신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었죠. 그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치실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진 이 믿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그를 망설이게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과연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쳐달라는 그의 소원을 들어주실까 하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떤 분이신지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서 선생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라고 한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라고 하실지 뭐 이건 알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이렇게 말한 거예요. 선생님, 만약에 선생님께서 원하신다면 저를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잘 보세요. 이 말이 뜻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실 만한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은 의심할 나위가 없는 일인데 정작 자신은 고침을 받을 만한 자격이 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고백이에요. 저를 치료해 주시는 대가로 주님께 드릴 만한 어떠한 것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드러낼 만한 어떤 선한 일이나 행동을 한 것도 없습니다. 나를 고쳐주시는 것은 오직 주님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이 땅에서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아무리 세상에서 존경받는 인생을 살았다라고 해도, 그 어떤 선한 행동을 했다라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자랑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이 바라는 것은 조건 없는 긍휼이, 그저 불쌍히 여김을 받고 나를 둘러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되었으면 하는 소망입니다.
그는 이 소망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를 보시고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마음이 짠해지신 거예요. 이 나병 환자를 보니까 몸은 이미 엉망이 되어 있고요. 도저히 주님을 찾아올 수 없는 처지인데도 어떻게 왔는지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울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 길을 걸어왔는지 느껴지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에게 손을 대주세요. 보통 사람은요, 나병 환자에게 절대 손을 대지 않습니다. 가까이도 가지 않고 보기에도 역겨울 뿐만 아니라 혹시 닿기라도 하면 나병이 옮을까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 부, 부정한 자와 접촉하면 율법에 의해서 그도 부정한 자로 취급되고 한동안 격리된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마치 요즘 우리가 뭐 코로나 확진자하고 접촉하면 검사를 받아야 하고 격리 생활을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으셨어요. 더럽다고 여기지 않고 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의 몸뿐만 아니라 상처받고 깨어진 그의 마음까지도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그리고 부드럽게 말씀하시죠. 네가 낫기를 내가 원하니 깨끗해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네 삶의 곤고함을 내가 안다. 네 인생의 아픔을 내가 안다. 어려움 속에서 나를 바라며 기도한 네 심정을 내가 안다. 내가 원하는 깨끗해져 회복되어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라.
오늘 여러분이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고침을 받고 회복을 얻기 위해서 할 것은 오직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것이죠. 주님 밖에는 내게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이시고 능력이고 구원의 뿔이십니다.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읽을까요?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시작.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아멘. 왜 예수님께서는 고침받은 나병 환자에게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신이 하신 일 때문에 오해가 생기게 될 것을 우려하셨습니다. 권능과 이적을 행함으로 인해서 사람들로부터 떠받들어지고 정치, 사회적인 메시아, 세상의 왕으로 추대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면서 우리의 선생님이 곧 유대의 왕이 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놀라운 능력으로 로마를 몰아내고 다윗과 솔로몬 시절의 영광을 되찾으실 거라고 여겼죠. 그러나 주님께는 그런 세상의 영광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나병 환자처럼 상처와 아픔 속에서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고침받은 나병 환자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오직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입증하라 하신 거예요. 그런데 나병 환자가 그러지 않았어요. 자, 마지막 사십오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사십오 절 말씀 시작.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그는 오히려 많은 사람을 만나서 이 일을 퍼뜨렸어요. 왜 그랬습니까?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은혜를 받았다라는 기쁨이 그가 이 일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이 일을 전파했다 하지 않습니까? 전파했다라고 하는 것은 증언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자신이 겪은 이 사랑과 은혜를 사람들에게 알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게 일어난 이 일을 보십시오. 사람이 할 수 없는 이 일을 행한 예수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들여 주시고 모든 사람이 피하던 내 몸을 만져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깨끗하게 고쳐주셨습니다. 이분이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증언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사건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천대받던 문둥병자가 가졌던 소망이 예수님을 향한 겸손한 믿음이 되어서 기적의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소망이 믿음을 낳고 그의 믿음이 그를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고 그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과 소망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고백하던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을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아간 것처럼 오늘 여러분이 예수님 앞에 나와 간구할 때 주님께서 사랑의 손을 여러분 모두에게 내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은혜를 붙잡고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